개는 공을 가지고 오는 걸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게 아니라 물고 당기기를 좋아해요. 줄다리기를 좋아하지 공 던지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. 줄다리기를 하고 싶고 그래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놨더니 던지니까 아이씨 진짜 하고 또 가지고 오는 거예요. <laughs> 견종 내 뭐 진돗개 보더콜리 되게 잘 어울리고요. 비글하고 비글은 뭐든지 다 잘 어울리지. 푸들하고 치와와 잘 어울리고요. 근데 이게 개체차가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다 성격이 급한 건 아니잖아요. 개체차가 있어요. 네, 한 견종이어도 그냥 입어주는 거예요. 그냥 내가 입어준다 내가 이런 거예요. 되게 창피한 옷들도 많습니다. 정말 이걸 입고 막 얼굴 표정 보면은 진짜 이런 애들도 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많이 많이 사주세요.